지난 한 주간을 잘 보내셨습니까? 매주일 매주일 시간을 보내고 나면 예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가 막 사무치게 커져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나의 늙어감과 세월이 흘러감에만 눈에 보이고 예수님의 사랑은 눈에 안 보이고 안타까운 마음들이 참 많아요. 여러분도 뭐 그런 생각 하실지 모르지만 왜 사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죠? 어려움이 닥칠 때 그런 생각을 많이 하지만 우리가 힘이 있고 또 능력이 있고 또 뭔가 하고 싶을 때 그런 생각을 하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다 웃고 난 다음에 후회하는 건 남들이 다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우리는 건강하고 또 젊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천국이 뭔가? 왜 예수님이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그 생각을 좀 많이 해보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한 분이에요. 천국도 하나거든요. 그런데 말하는 목사님마다 다 다르고 종파는 또 종교도 얼마나 많은 거죠. 그렇죠? 왜 천국은 그렇게 천국도 있고 지옥도 있고 연옥도 있고 또 극락도 있고 뭐 별별 게 다 있느냐 이거죠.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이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다양하게 설명을 해요. 왜 그럴까? 뭐 이유가 여러 가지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순수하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에다가 포커스를 맞춰서 초점을 맞춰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상식, 사람의 기대 이런 것을 거기에 포함시켰기 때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당시에 예수님이 공생애를 하셨던 그 당시에도 제자들에게 천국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우리는 수천 년이 흐른 이후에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자 하는 천국이 무엇일까를 생각을 해 보아야 돼요. 2021년을 살아가는 우리가 예수님이 오래전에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이 되고 우리가 생각할 것이 무엇인가 그 고민해 보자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가져오신 그 천국 그리고 나와의 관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나는 천국 백성과 어떤 관계에 놓여져 있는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천국, 이 성경이 말씀하시는 그 천국이 무엇인가를 바르게 알게 된다면 천국이 무엇이고 누가 또 천국에 들어가는 백성이고 천국의 주인이신 하나님과 백성의 관계가 어떤 것인지 그걸 우리가 잘 알 수 있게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다면 나의 위치도 분명히 바르게 세워질 것이라는 생각을 해요. 이 성경에 나오는 그 베드로와 예수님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천국이 무엇인가를 짐작할 수 있어요. 뭐 거울을 보듯이 이렇게 환히 볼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그죠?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런 즉 우리가 무엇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 말에서 엿볼 수 있는 게 뭡니까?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른 것을 보상받을 자격이 있는 가치 있는 행동으로 여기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 그 행동을. 물론 그랬습니다. 베드로는 자기 가족과 직업 다 버렸어요. 그렇죠? 갈릴리 해변가에서 물고기 잡다가 그 어부를 다 버리고 가족을 떠나서 예수님을 따라 나섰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그전까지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걸 다 들었고 또 행하시는 기적들, 수많은 것들을 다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베드로의 고백이 뭐예요? 마태복음 16장 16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을 한 거예요. 이 고백을 근거로 한다면 자기 가족과 직업조차 다 버렸지만 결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존귀한 그분을 얻은 것이 되는 거예요. 이 고백에 의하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다 버렸으니까 무엇을 얻겠습니까? 또 이야기를 해요. 분명히 다 버렸으면 예수님을 얻은 거잖아요. 그럼 예수님을 얻었으면 그냥 다 얻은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무엇을 얻겠습니다라고 묻는 것은 예수님이 전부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의미를 모른다는 거죠. 자기가 한 일에 대한 가치가 큰 것이지 내가 다 버렸으니까 뭔가를 얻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것이지 예수님의 가치를 모르는 거예요. 자기가 한 일에 대한 가치를 소중하게 여기고 그것을 마음에 두게 되면 그에 대한 적절한 보상을 받지 못할 때 어떤 반응이 일어날까요? 또 자신보다도 상대적으로 가치 없는 일을 하거나 적은 일을 한 사람이 자신과 동일한 대우를 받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아마도 부당하다고 반발을 할 거예요. 이게 인간적인 세상에서의 계산 방법이에요. 교회에서요, 한 30년을 다녔는데 자기는 장로가 되지 못했는데 교회 들어온 지 10년밖에 안 된 사람이 갑자기 장로 되면요, 30년 교회 다닌 사람들은 아무 말 없이 짐 싸고 집에 가버려요. 그리고 교회를 옮겨버려요. 왜요? 반발하는 거예요. 나의 공로가 얼마나 큰데 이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충성했는데 나를 장로로 안 세우고, 그게 인간적인 계산 방법이거든요. 그런 것이 지금 베드로에게 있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품꾼 이야기, 포도원의 품꾼 이야기는요, 그런 인간적인 계산 방법이 하나님의 백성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행동이다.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읽은 20장 1절을 보면요, 예수님이 그 천국을 무엇에 비유하냐면 품꾼을 얻어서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이 천국과 같다 그런 이야기예요. 포도원이 천국이 아니고요. 그 집주인이 천국과 같다는 거예요. 그 집주인의 생각, 그것이 천국의 기준이 되는 거고 생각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집주인이 천국으로 비유가 된다면 그 집주인의 행동이나 말 하나하나는 천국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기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집주인의 말을 우리가 유심히 살펴보는 게 필요해요. 그 행동을 유심히 보는 게 필요해요. 이른 아침에 집주인이 나갔어요. 일찍 나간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품꾼을 뽑는데 하루에 한 데나리온, 하루에 품삯, 요즘 일당 같으면 요즘 일당 정도로 주겠다는 거 얘기한 거죠. 근데 주인이 제3시에 장터에 나가보니까 또 놀고 있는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들을 상당하게 주겠다. 하루에 품삯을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약속하고 포도원에 들여보내는 거죠. 유대인 시간이 우리 시간하고는 6시간 차이가 있거든요. 거기다 플러스 6을 하면 돼요. 3시면 6 하면 9시, 오전 9시에. 놀고 있는 사람을 포도원에 들여보내는 일은 제6시, 9시, 우리 시간으로 12시와 5시에서도 계속 이어져요. 그리고 오후 5시에 해당되는 11시에도 여전히 나가서 놀고 있는 사람들을 포도원으로 들여보내요. 이게 행동이, 주인의 행동이에요. 주인의 이런 행동, 이건요, 일반적인 그런 사람들을 뽑아서 일 시키고자 하는 사람들의 행보와는 완전히 달라요. 달라도 많이 다르죠. 왜 그렇습니까? 일반의 사람들은 일을 시킬 때 아침 일찍 나가서 사람 뽑으면 그걸로 끝이에요. 더 이상 뽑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할 일을 다 못하잖아요. 그 시간만 일을 못하잖아요. 하루 8시간 근로 기준을 지키잖아요. 그치?
포도원에 할 일이 많아서 품꾼이 더 필요했다면 9시에 나가서 추가적으로 품꾼을 구하는 것으로도 충분해요. 그 9시에 나가서 한번 새벽 일찍 나가서 구하고 부족하다 그러면 9시에 나가서 한번 싹 구하면 다 해결되는 문제예요. 그렇죠? 근데 6시와 9시, 그러니까 12시에도 나가고 오후 3시에도 나가서 품꾼을 부르고 더군다나 오후 5시에 나가서 놀고 있는 품꾼을 불렀다는 것은 품꾼을 부른 그 이유가 포도원 일을 하기 위해서 부른 것이 아니라는 걸 금방 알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오후 5시에 1시간밖에 일 안 하는 사람들을 왜 부르느냐는 거죠. 이걸 보면 포도원 주인은 일을 위해서 사람들을 부른 것이 아니라 바로 놀고 있는 사람의 생계를 위해서 불렀다. 그걸 알 수 있어요. 놀고 있는 사람들의 생계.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마음으로 그 사람들을 부른 거예요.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일꾼들에게 그날 일을 하지 못한다는 것은 양식을 구할 수 없다는 거예요. 지금도 그렇잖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새벽 시장에 일을 나가요. 나가보면요. 참, 가끔씩 보면 이렇게 다큐 나오잖아요. 안타까워요. 새벽 5시에요. 벌써 거기서 대기 번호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벽 3시에 나가요. 나가서 새벽 5시에 대기 번호를 받고요. 6시, 7시까지 기다렸다가 안 불러주면 그날 그냥 땡이에요. 그럼 집에 와서 그냥 컵라면 하나 끓여서 먹고 하루 종일 버티다가 다음날 또 나가는 거죠. 그런 걸 생각을 해본다 그러면 주인이 그렇게 불러주는 것은 바로 그들의 생계를 위해서 불러주는 거예요. 품꾼들은 어떤 시간에 부름을 받았든지 주인이 불러주는 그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다. 주인이 포도원 품꾼으로 불러준 그 덕분에 가족들이 하루 생계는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그렇다면 이제 부름받은 품꾼들이 있어야 될 건 뭡니까? 품삯이죠. 불러줘서 일을 시켜줬으니까 그걸 받아야 먹고 살 거 아니에요. 주인이 품삯을 계산하는 그 과정에서 이제 모든 것이 다 드러나요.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품꾼을 불러서 맨 나중에 5시에 온 사람부터 계산해서 돈을 이제 주라고 지시를 하죠. 늦게 온 사람이 5시잖아요. 이 사람은 겨우 1시간 동안 일했어요. 때문에 그 사람은 하루 일당을 다 받을 거라고는 기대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에게 하루 일당에 해당되는 한 데나리온이 지급이 돼요. 그 품꾼의 놀람과 주인에 대한 고마움이 어떠할 것이라는 거예요. 능히 짐작하고 나면 한 시간밖에 안 했는데 하루 일당을 주시다니, 이야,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이 들 거 아니에요.
그리고 가장 늦게 온 사람이 이제 한 데나리온을 받는 것을 보고 다른 품꾼들은 어떻게 해요? 자기들은 저 사람보다는 적어도 몇 배 일을 더 했으니까. 아침 일찍 온 사람들은 12시간 일한 사람들은 12배를 더 한 거잖아요. 그렇죠? 한 데나리온보다는 더 주겠지. 이런 기대를 했을 거예요. 근데 모든 품꾼들에게 지급된 품삯이 모두 동일했다고 합니다. 한 데나리온이었어요. 이제 먼저 와서 일을 많이 한 그 품꾼들이 주인에게 받자마자 원망을 해요. 12절이죠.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뎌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자기 기대와 달리 한 시간 일한 사람과 동일하게 취급받는 게 부당하다. 그렇게 원망을 하는 거예요. 사실 이 원망은 누가 봐도 당연한 원망이죠. 지금 고용노동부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laughs> 부당고용 고용이 되는 거죠. 잘못된 거죠. 그렇죠? 12시간 일한 사람과 1시간 일한 사람이 동일한 대우를 받는 것은 공평한 처사가 되지 못해요. 1시간 일한 사람이 12시간 일한 자신과 동일한 품삯을 받는 걸 보면 손해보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손해본 거죠. 그렇죠? 이거 우리는 다르지 않잖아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능력에 따라서 차별적인 대우를 받는 것이 질서예요. 초등학교 나온 사람이 대학원에서 나와서 박사까지 하겠다는 사람하고 같이 월급을 받게 되는 것은 사회적인 질서라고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일한 만큼 받는 것이 사회적인 질서예요. 3시간 일한 사람은 3시간 급료를 받으면 당연한 거고 8시간 일한 사람은 8시간의 급료를 받는 거예요. 만약에 회사가 12시간 일한 사람과 1시간 일한 사람을 동일하게 대우한다면 어떤 사태가 벌어질까요? 아무도 모든 사람들이 일찍 오려고 하지 않겠죠. 굳이 일찍 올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퇴근 시간 맞춰갖고 그냥 1시간 전에 와갖고 일 잠깐 하면 되잖아요. 서로 늦게 와서 일을 적게 하려고 할 것이고 결국 회사는 파산하게 되겠죠. 일한 만큼 차별적인 대우를 받아야 열심히 일을 하려고 할 것이기 때문에 회사는 차별적인 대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경력이 많고 일할 능력이 많은 사람에게 돈을 많이 주고 경력이 적고 능력이 적은 사람에게 적게 주고 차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 능력자가 그 능력을 키우도록 만드는 것이 자본주의의 사고방식이에요. 근데 주인이 하는 사고방식은 달라요. 주인이 원망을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친구야, 내가 니한테 잘못한 게 있느냐? 내가 너한테 약속을 한 데나리온 하지 않았냐? 네 거 가지고 가라.
이 사람들에게 한 시간밖에 일 안 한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 주는 게 그게 내 뜻인데 내가 가지고 내가 내 맘대로도 못하냐. 그러니까 내가 선한데 네가 나보고 악하다 그러냐. 주인이 그런 얘기야. 주인의 말을 들어보면 주인이 잘못한 게 없잖아요. 주인이 애당초 약속한 것은 한 데나리온이에요. 아침 일찍 온 사람은 한 데나리온, 하루 일당 줄게 들어가라. 그렇게 약속한 거예요. 약속한 사람은 약속한 대로 받았어요. 주인이 누구에게 얼마를 주든지 그것은 주인의 돈을 주인의 뜻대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품꾼이 간섭할 수가 없어요. 근데 먼저 온 사람은 나중 온 그 사람이 자신과 동일한 대접을 받는다는 거 비교하면서 참지 못하고 원망을 하는 거예요. 세상적인 사고방식으로는 이게 맞지 않습니다. 먼저 온 사람과 늦게 온 사람의 수고가 달라요. 그렇잖아요. 먼저 온 사람은 늦게 온 사람보다 더 많은 수고를 했고 땀을 더 많이 흘렸어요. 그게 말한 것처럼 종일토록 그렇게 뼈 뺏어서 땀을 흘렸습니다. 그래서 대접이 달라야 되고 품삯이 달라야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천국은 달라요. 예수님이 가지고 오신 천국은 다릅니다. 예수님이 보시는 그 노동의 차이는 있지만 예수님이 보시는 것은 노동의 차이는 있는 것은 분명해요. 뭐 9시에 온 사람도 있고 3시에 5시에 온 사람도 있어요. 노동의 차이는 있지만 주인은 이 노동의 차이를 보고 그 품삯을 계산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가지고 오신 천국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천국. 주인이 노동의 차이를 보고 품삯을 계산했다면 1시간 일하는 사람은 아침 일찍 온 사람의 노동에 비해서 이 12분의 1만 받아야 되는 거죠. 아침 일찍 온 사람은 끝에 받은 사람이 12배를 받아야 맞는 거예요. 그렇다면 먼저 온 사람은 만족했을 거예요. 자기가 약속한 만큼도 받았을 것이고 또 다른 사람에게 비교해서도 나는 손해보지 않았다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런 계산법이 적용된 것이 세상의 상과 천국의 상이 다르다는 거죠. 우리는 교회에 와서 천국의 상을 생각하지 않고 세상의 상을 생각하면서 비교를 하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다툼과 원망과 불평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천국의 상이 다르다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당연하게 여겨요. 천국의 상도 다르겠지. 근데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기준은 세상의 상이에요. 많이 일하고 많이 수고하고 많이 헌신했으면 그만큼 더 많은 보상을 받게 된다는 그 계산법은 사람들의 속성과 일치되는 계산법이에요. 세상의 속성, 그 계산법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천국 계산법으로 그렇게 이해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어떻게 얘기해요? 천국의 상이 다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이것은 일한 만큼 차별적인 대우를 받음을 그렇게 말함으로써 교인들의 경쟁심을 자극하고 좀 더 많은 수고를 이끌어내기 위한 노림수가 있다. 이걸 부인할 수가 없어요. 또 천국의 상을 부각하지 않으면 교회의 성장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교인들을 자극하는 그 자극제로 천국을 이용한다는 걸 모두 부인할 수가 없어요. 사실 모든 품꾼에게 동일한 삯을 지불했다는 이 소문이 퍼지면 앞으로 그 주인이 포도원을 운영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이 발생할 거라고 예상할 수 있어요. 사람들이 머리를 쓰는 동물이라 그러잖아요. 머리 쓰는 동물. 그럼 누구나 그런 잔머리를 쓸 거예요. 주인에게 먼저 부름을 받아 일하기보다는 나중에 부름을 받으려고 하고, 먼저 부름 받았다고 해도 부지런히 일하려고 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군대 가면 군인들 그러잖아요. 군대는 뭐라고요? 줄이라고요. 줄 잘 서면 좋은 걸 먹고 줄 잘못 서면 고생한다. 그게 군대의 사고방식이에요. 그게 사람의 사고 계산법이 거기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군대 가보면 군인들이 얼마나 요령을 피우는지 몰라요. 저도 그런 요령 많이 들었습니다. 돼지고기가 나오는 날은 늦게 가야 돼요. 왜냐하면 취사병이 밥을 떠줄 때 그 위에서부터 이렇게 떠주기 때문에 뒤에 밑에 고기가 남으니까 늦게 가는 사람은 고기만 잔뜩 먹어요. 앞에 있는 사람은 국물을 먹어요. 소고기 나오는 날은 일찍 가야 돼요. 고기가 둥둥 뜨니까 나중에 가면 찌끄러기하고 무밖에 없어요. 그게 사람이 머릿속에 남는 그런 계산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도 그런 계산법들이 난무한다면 결국은 세상과 다를 바가 뭐가 있느냐는 거죠. 교회가 천국의 상이 동일하다는 이 말을 한다면 누가 열심히 일하고 봉사하려 하겠느냐는 그런 염려가 앞서는 거죠. 교회 지도자의 머리 때문에 천국의 상이 동일하다는 이 말을 하는 것을 불편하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 이유로 세상의 계산법이지만 교회가 적극적으로 이용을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천국은 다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천국에서는 주인이 주는 품삯이 노동에 대한 대가가 아니에요. 주인이 주는 품삯은 그들의 생계를 염려하는 주인의 사랑의 마음이에요. 따라서 품꾼들은 삯을 자신이 노동한 것에 대한 보수로 바라볼 게 아니라 주인이 불러주지 않았으면 이날은 모든 식구가 굶어야 한다는 그 시각에서 불러주신 그 주인의 사랑으로 여겨야 했다는 거죠. 그렇다면 얼마를 받았든지 원망하지 않았을 겁니다. 먼저 와서 일을 많이 했든지 늦게 와서 일을 적게 했든지 모두가 동일하게 주인의 사랑을 누리는 것으로 감사할 것이기 때문에 불평이나 원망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재산을 수십억, 수백억 받아갖고 떵떵거리고 사는데 나는 왜 맨날 이렇게 가난하지? 주인의 사랑에 감사하지 않는 마음이에요. 왜요? 내가 받은 것, 내가 지금 살고 누리고 있는 것은 주인이 주신 것이다. 노동의 대가가 아니라는 생각을 하고 주인의 사랑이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면 감사하게 될 것인데, 내가 이렇게 노력했는데 왜 나한테 오는 게 없어? 라고 불평을 하니까 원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은 가만히 앉아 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저렇게 돈을 많이 주고 나는 열심히 노력했는데 돈을 안 주고, 이런 사고를 갖고 있으면 그게 세상적인 계산법이기 때문에 천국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천국 백성에 해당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이야기의 결론을 16절에 말씀하세요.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이게 마태복음 19장 30절에 나오는데요. 이 순서, 말씀의 순서가 좀 다를 뿐이지 의미는 같은 거죠. 이 말씀은 교회에 출석한 순서대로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열심히 노력한 순서대로 천국 갔다, 그런 의미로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열심히 노력하면 늦게 온 사람도 천국 미리 갈 수 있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천국은 세상의 질서와 천국의 질서가 전혀 다르다. 세상의 천국의 기준과 천국의 기준, 세상의 기준과 예수님이 가져온 천국의 기준은 전혀 다르다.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천국은요, 새로운 질서를 가지고 우리에게 왔어요. 그 질서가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여러분이 일주일 동안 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면서 살았다면, 감사하면서 살았다면 여러분 일주일 동안 천국의 삶을 산 거예요. 근데 일주일 동안은 돈 없어 불평하고 이 하는 일이 잘 안 돼서 불평하고 살았다면 여러분은 천국과 상관없는 삶을 사신 거예요. 그 이야기를 예수님이 하고 싶은 거예요. 여전히 세상의 질서에 묻혀있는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새로운 질서를 가지고 오신 것, 그걸 보지 못하고 자신의 열심과 수고가 가치 있는 것으로 평가되어서 그에 따른 보상을 받는 것이 합당한 것이다, 합리적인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우는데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라는 그 질문한 베드로의 계산법과 동일한 것이에요. 하지만 이런 계산법은 먼저 된 자를 나중되게 할 뿐이에요. 반면에 하나님의 사랑은 나중된 자를 먼저 되게 할 수, 이게 바로 천국의 질서라는 거예요. 세상은 그렇습니다. 나중된 자가 먼저 되기 위해서는요, 그만큼 많은 노력을 필요로 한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뭐 교회 10년 출석한 사람이 20년 출석한 사람을 추월해서 먼저 장로가 되기 위해서는 그만큼 더 많이 섬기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찍 교회 와가지고 교회 청소도 하고 주차 관리도 하고 교회 일도 돕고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먼저 출석한 사람이 늦게 출석한 사람에게 추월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게으르지 말아야 된다. 그러니까 사람 많은 곳에 가보면요, 얼마나 충성스럽게 봉사하는지 몰라요. 얼마나 열심히 나와서 섬기는지 몰라요. 뭐 순서가 되든 안 되든 나와서 막 열심히 사람들에게 안내하고 홍보하고 뭐 교회 쓸고 닦고 잘 하세요. 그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천국에 먼저 가는 것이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오해죠. 봉사하는 것 제가 탓하는 거 아니에요. 열심히 봉사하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저는 그런 마음이 신실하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일을 했다면 그 사람은 이미 천국 백성이에요. 놀라운 사람이죠. 대단한 사람이죠. 우리 중에 누가 그렇게 행동을 하겠어요? 쉽지 않아요, 그게. 남들보다도 먼저 와서 예배당을 가 쓸고 닦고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누가 그렇게 하겠어요? 천국 백성이라면 그렇게 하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뭔가를 얻기 위해서 그걸 했다면 천국과는 거리가 멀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주인에 대해서 원망을 한 그 품꾼들의 잘못이 뭡니까? 주인이 준 그 한 데나리온을 자기 노동의 대가로 여긴 거예요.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하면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우리의 잘못이 뭡니까? 내 노동의 대가라고 생각하는 거죠. 내가 얻고 있는 이 경제적인 수익이 나의 노동의 대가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노동의 대가로 여겼기 때문에 자기보다 적은 노동을 한 사람이 자신과 동일한 삯을 받는 것을 부당하게 여겼어요. 세상적인 기준으로 천국을 평가하면 그런 불평과 원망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저도 막 젊을 때 그런 불평을 많이 했죠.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쥐어지는 돈은 얼마 없고 가만히 앉아 놀고 그냥 외국 여행 다니고 또 유학 다니고 돈 많이 받는 사람은 부모 하나 잘 만나가지고 다 해결되는 거잖아요. 거기에 대한 불평들이 제 속에 없었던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예수님의 계산법, 천국의 사고방식, 천국의 질서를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왜 나한테 이걸 주셨을까를 생각하면 그저 이렇게 하셨든 저렇게 하셨든 감사하게 되는 것. 나의 노동의 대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들이 내 속에 녹아있구나. 그걸 발견하게 되면 가난해도 천국의 삶을 살 수 있고, 그걸 깨닫지 못하면 부유해도 지옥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품꾼들이 받은 한 데나리온은 주인의 사랑이에요. 주인의 불쌍히 여김으로 부름을 받았고 사랑에 의해서 한 데나리온이 자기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애당초 노동을 조건으로 부르지 않았다는 것을 잘 알아야 돼요. 이것이 바로 주인과 품꾼의 관계, 즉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 우리는 예수님과 노동을 조건으로 한 관계에서 만나지 않았습니다. 일한 만큼 보상을 받는 관계에 있지 않고 사랑과 은혜의 관계에 놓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받든 그것은 우리가 한 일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입니다. 이런 점에서 부자 청년의 잘못을 생각해 보죠. 예수님, 제가 이런 것, 이런 것을 다 했는데 무엇을 더 하면 영생을 받겠습니까? 그는 영생이라는 것을 선에 대한 자신의 실천의 대가로 여긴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실천했으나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당연하다는 거예요. 얼마나 애쓰고 노력했습니까? 이런 사람이 천국 들어가야지 누가 들어갑니까? 이것이 율법을 신앙의 근본으로 삼고 있는 유대인의 잘못된 생각이었죠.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고 하루빨리 한시 앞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천국의 사고방식으로 우리 생각을 바꿔야 되죠. 그게 바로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가 뭐 울고불고 하는 거예요? 자기의 생활의 사고방식을 턴하는 거예요. 아, 나의 노력의 대가가 아니구나. 예수님이 사랑하셔서 나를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구나. 아멘, 감사합니다. 그러고 사는 거죠. 그러면 살면서 불평이 없을 거고 원망하지 않을 겁니다. 왜 날 이렇게 낳으셨어요? 왜 날 하나님 부잣집의 아들로 딸로 태어나지 않게 만들고 왜 이런 데서 태어나게 만드셨어요? 이런 원망을 하지 않는다. 말씀을 정리하죠. 영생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주어지는 선물이고 은혜입니다. 절대로 우리가 일한 것에 대한 보상도 아니고 대가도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그런 관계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살리는 것이지 우리가 일한 것의 대가를 받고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성도는 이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모두가 다 동일해요. 일의 차이와 시간의 차이가 있을지는 몰라도 그것으로 차별이 없는 것이 성도의 관계이며 천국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천국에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